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시던 기업은행 인턴 자기소개서 특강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업은행 인턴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정말 지난주부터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실 정도로 은행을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이제 갓 취업시장에 뛰어드신 현재 대학생인 분들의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 인턴 중 하나입니다. 이 기업은행 인턴 자기소개서 어떻게 쓰면 좋을지 저랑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부터 문의 주신 분들이 대부분 자기소개서 첨삭 이번에도 진행을 하시냐, 예약하고 싶다라고 문의를 주신 건데요. 이번 기업은행 인턴 자기소개서는 첨삭을 진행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물론 저랑 하셔서 합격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전체적으로 기업은행 인턴 자기소개서 합격 양상을 봤을 때는 뭔가 자기소개서를 많이 써봤다라는 사람보다는 정말 현재 여러분의 그 상태, 대학생이신 분들 혹은 취업을 갓 시작하신 분들이 여러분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풀어내셨을 때 합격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첨삭은 따로 진행하지 않을 거고 아마 앞으로도 변수가 있지 않는 한 기업은행 인턴은 자기소개서 첨삭을 진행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대신에 소재 선별에 대해서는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면접 수업 일정상 19일에서 21일 사이에 선착순 10분 무료 피드백을 진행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은 위로 나가는 카카오 아이디로 문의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선착순대로 제가 10분 무료 피드백을 소재 관련해서 혹은 흐름 어떻게 잡으셔야 하는지 간단한 피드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여러분이 문항을 보셔서 알겠지만 특히 이번 하반기 문항 같은 경우에는 동계 인턴 같은 경우에는 문항이 정말 여러분의 이야기를 쓰셔야 하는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물론 다른 때도 그랬지만 더더욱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첨삭보다는 피드백 쪽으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 일정이 촉박한 관계로 10분만 일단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 살펴보겠습니다. 본인의 성장 과정 중 가장 행복했던 경험과 힘들었던 경험을 각각 기술하고 은행업종 이외에 도전하고 싶은 직업 또는 사업은 무엇인지 1000바이트 이내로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난번에는 짧은 약술형이 3개가 나왔으면 이번에는 1000바이트짜리 하나, 500바이트짜리 하나에서 약술형이 두 문항으로 가게 되고요. 서술형 3문항으로 진행이 되게 됩니다. 어떤 소재를 써야 할까 되게 헷갈리실 텐데요. 먼저 행복했던 경험 같은 경우에는 저라면은 내가 즐겁게 하는 취미나 무언가 열정적으로 해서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주었던 경험을 찾을 것 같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행복을 주었던 경험을 통해서 내가 행복을 느꼈고 이러한 사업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사업을 찾을 것 같고요.
힘들었던 경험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콤플 쓰셨던 분, 지난번에 쓰셨던 분들은 콤플렉스 문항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 콤플렉스로 인해, 나의 어떤 문제로 인해 힘들었던 경험, 이런 거를 여기에 작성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자기소개서 쓰셨던 분들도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요. 콤플렉스 문항이나 학업 위에 관심과 열정을 갖고 했던 경험을 적절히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제목입니다. 제 인생 소제목 이렇게 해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기울여서 쓴 부분은 소제목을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된다는 의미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나온 아래 순서대로 쓰셔도 되고요. 이렇게 각각 소제목 나눠서 작성을 해주셔도 되고요. 힘들었던 경험을 극복해서 이겨내고자 시작한 행복했던 경험을 통해 사업을 생각하게 됐다의 흐름으로 작성을 해주셔도 됩니다. 소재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편하신 방식으로 작성을 하셔도 되고요. 실제 합격 자기소개서도 소제목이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고 많은 경우도 있고 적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전개하기 조금 더 편하신 방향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인생에 가장 행복했던 경험은 취미나 열정의 대상을 통해 누군가에게 감동이나 희망을 주었을 때입니다. 활동에서 역할로서 취미, 열정의 대상, 여기 있는 것들을 수행하여 행동하였을 때 누군가가 변화하는 모습, 내가 좋아하는 일을, 내가 관심이 있던 취미를 어떻게 했을 때 사람들이 변해가거나 감동을 받는 모습을 보면서 나는 행복이나 같이 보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행복했던 경험을 여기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결국 뭐냐면 여러분이 어떤 경험을 통해 행복했었고 그 행복했던 경험으로 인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을 주거나 이랬던 경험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반면 경험 당시 단점, 콤플렉스, 어려웠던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 힘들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에서 내가 어려워하는 이 행동을 했어야 했지만 어떠한 이유로 쉽지 않았었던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처럼 취미나 열정의 대상을 통해 감동을 선사했지만 내가 어떠한 일을 할 때는 어려움을 겪으면서 은행업 외에 이러한 사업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어떠한 이유로 다른 사람에게 감동, 희망을 줄 수 있고 콤플렉스를 보완할 수 있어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하거나 만들거나 열정을 갖고 해서 다른 사람에게 기쁨을 주었던 건 굉장히 좋았지만 내가 이러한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는 부분을 보면서 내가 행복했던 일을 활용하고 이 어려웠던 일을 보완할 수 있는 이 사업을 하면 좋다고 생각했어 라고 해주시면 좋겠죠. 예를 들어 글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감동을 주셨던 경험이 있지만 다른 사람 앞에서 큰 대중 앞에서 발표를 하는 게 어렵다 이렇게 하면은 내 이렇기 때문에 이거를 글로 전할 수 있는 작가라는 직업을 생각해봤다 이런 것도 하나의 흐름이 될 수가 있겠죠. 자, 다음 본인이 생각하는 나의 장단점과 타인이 바라보는 나의 장단점을 비교해서 설명하라고 했어요. 사실 내 장단점은 취업 준비를 시작하셨던 분이라면은 어느 정도 아실 거예요. 어떤 단점을 써야 하고 쓰지 말아야 할지, 나한테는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정리를 해보셨을 텐데요. 타인이 바라보는 나의 장단점은 생각을 많이 안 해보셨을 것 같아요. 타인이 바라보는 나의 장단점을 꺼내기가 힘드실 때는 기억이 안 난다면 여러분이 아르바이트나 대외 활동을 할 때 혹시 상사가 여러분에게 피드백을 주었던 부분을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우리은행 1차 면접에서 종종 나오는 질문이거든요. 상사에게 들었었던 단점이나 피드백을 말해봐라 인데, 이걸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짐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억이 안 난다면 들었던 피드백 같은 거 생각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소제목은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서 제가 기울임표로 작성을 해놨고요. 제 성격의 가장 큰 장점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 활동 당시에 어떻게 업무를 처리하며 어떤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내가 실제로 장점을 활용해서 어떻게 업무를 처리했더니 어떤 성과를 혹은 어떤 협업을 유도할 수 있었어. 그래서 주변에서는 저의 가장 큰 장점이, 그래서 실제로 주변에서도 나한테 너의 장점은 이거다라고 얘기를 해주는 모습을 들으면서 공통적으로 나에게는 어떠한 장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비교를 했죠. 공통점으로. 반면 어떠하다는 단점이 있다. 반면 난 어떤 단점이 있고 주변으로부터 내가 어떤 단점이 있다는 피드백을 들으면서 이 단점을 개선해야 한다는 점을 알게 되었다. 자, 내가 생각하는 단점이 있고 주변에서도 이렇게 하면서 아, 나에게 이러한 단점이 있구나 라고 알게 되었어요. 혹은 이 단점 사이에 갭이 있다면, 이 단점 사이에 차이가 있다면 그 뒤에 비교 내용을 기재를 해주시면, 이런 나는 내가 생각하는 단점은 이러한 단점이라고 생각했지만 다른 사람은 너의 단점이 이런 거라고 얘기하는 모습을 들으면서 나에겐 어떤 단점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혹은 나는 내 장점이 뭐 예를 들어 꼼꼼하다는 거였는데 다른 사람이 말하는 나의 강점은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를 잘 꺼내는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아, 나는 이러이러한 면이 있다. 나에게는 이러한 장점이 비교해서 이러한 장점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됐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 서술형 1번 문항 살펴보겠습니다. IBK 기업은행 인턴을 지원한 본인만의 기준 그리고 부합한 사람인 이유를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서 상세히 설명해달라고 되어 있습니다. 1500바이트고요. 본인만의 기준은 여러분이 직업을 선택하는 기준, 이 기준은 경험에서 꺼내 오시는 게 좋고요. 인턴 업무에 부합한 사람인 이유는 인턴을 하기 위해서는 기업은행 인턴의 특징은 뭐고 기업은행의 특징은 뭐고 인턴에서 이 기업은행에서 일하기 위한 인턴으로 일하기 위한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 찾고 그리고 나에겐 어떤 역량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지난번에 활용 가능한 문항은 인턴으로서 가장 중요한 역량 세 가지 서술형 1번에 작성하셨던 문항 있죠. 그 문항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종적 목표 혹은 내가 어떠한 사람이 되고자 IBK 기업은행에 인턴하게 되었습니다. 뭐를 나누는, 뭐를 실천하는 어떠한 사람으로 성장하고자 기업은행 인턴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어떤 경험의 역할로서 활동에 참여하면서 이 활동에서 성과를 내며 혹은 긍정적 영향을 주며 내가 무언가를 배우며 기준의 직업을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이 기준, 직업을 선택하는 이 기준이 있는 직업을 희망하게 되었습니다. IBK 기업은행 인턴은 어떠한 측면에서 내가 바라는 이 직업, 기업의 기준과 부합하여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기업은행 인턴은 혹은 기업은행은 어떠한 측면이 있는데 이게 내가 생각하는 기준과 부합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되었어. 그 소제목 작성을 해주셔도 돼요. 안 해주셔도 돼요. 이러한 IBK 기업은행 인턴이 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역량은 이 역량이라고 생각했어. 왜냐하면은 기업은행의 인턴은, 기업은행에서 일해야 하는 인턴은 어떠한 업무를 수행하기 때문에 이 역량이 필수적이라고 생각했어. 혹은 기업은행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필수적이라고 생각했어. 저는 실제로 이 경험들을 통해, 내 경험을 통해 이런 역량을 갖추고자 노력했어 하면서 여러분의 경험을 소개해 주시고 그에 따른 영향 그리고 성과 설명해 주신 다음에 이외에도 어떤 활동을 타면서 IBK 기업은행과 부합한 인재가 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입행 후에도 인턴으로서 하면서 이 문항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다음 문항 보겠습니다. 본인이 이루었던 성과 중 단독으로 이루었던 성과가 협동하여 이룬 성과에 대해서 구분해서 설명하고 있었던 어려움과 느낀 점을 상세히 설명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1500바이트고요. 여러분 이거 작성하기 전에 협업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난 단체에서 주로 어떤 역할을 맡는지 등 협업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부터 정리를 하고 작성을 시작해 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지난번 활용 가능한 문항은 그 3인 이상 협동하여 이루었던 그 서술형 2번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계속 살펴보겠습니다. 자, 경험 당시 활동에서 단독 개인으로 성과를 이뤄낸 경험이 있습니다. 개인전으로 혹은 단독으로. 자, 상황으로 인해 활동에 참여하며 이런 목표를 달성하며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어. 이 과정에서 내가 혼자 어떻게 구체적으로 활동을 했는지를 작성을 해주시면서 내가 이렇게 하면서 구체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긍정적인 영향이나 가치를 느낄 수 있었지만 혼자 하다 보니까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는 더 나은, 더 긍정적인, 더 좋은, 더 완벽한 성과를 거두기 위해서는 협업이 중요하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혼자 하셨던 일이, 내가 혼자 해서 성과를 냈지만 혼자 해서 이런 점도 좋지만 협업이 이러한 면에서 더 좋더라 라는 걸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경험 당시 활동에서 역할로서, 역할이 들어가니까 팀 활동이겠죠. 역할로서 성과를 이뤄내기도 하였습니다. 조직의 일원으로서 이렇게 이렇게 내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협업해서 성과를 이뤄낼 수 있었어 라고 하면서 상황과 문제 발생, 나의 해결 방안, 성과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비록 어떠한 과정에서 협업의 어려움을 느낄 수 있었지만, 협업이 다 쉬운 건 아니지. 내가 협업하면서 이러한 점에서 어려움을 느낄 수 있었지만 이걸 어떻게 해결한다면, 어떤 방안을 마련한다면 협업이 어떠한 측면에서 이렇게 해결만 한다면 협업이 훨씬 좋아. 협업이 어떤 측면에서 중요해 라는 걸 느낄 수 있었다라고 하면서 협업의 중요성 다시 한번 여러분 경험 통해 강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은행업 혹은 IBK 기업은행 인턴 역시 어떤 측면에서 협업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입행 후 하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 3번 문항입니다. 이 문항을 굉장히 다들 어려워하시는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요. 저 역시도 보면서 쉽지 않은 문항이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본인이 살아오면서 부당하다고 느꼈던 경험은 무엇이며 어떻게 극복했는지인데요. 이걸 작성하시기 전에 먼저 여러분이 나는 어떤 상황을 정당하다고 느끼는지부터 먼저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냥 왜 나한테만 일 많이 줬어? 이런 개인적인 부당함보다는 남들이 봤을 때도 굉장히 비윤리적이고 부당했던 이런 경험, 비윤리적인 부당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경험 당시 몸으로 인한 부당함을 극복한 경험이 있습니다. 당시 활동의 역할로 참여하며 목표 달성과 업무를 담당했었습니다. 하면서 당시 어떤 상황이었는데 내가 조직의 일원으로 어떤 상황에 참여를 했었었는데 공정하다면 어떻게 절차가 이루어졌어야 했으나 갑자기 부당한 무언가가 개입을 하면서 부당함이 들어오면서 문제가 발생했어. 그래서 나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의 해결 방안, 우리가 조금 더 이 부당하지만 부당함에 밀리지 않고 적극적으로 무언가 조사하고 솔선수범해서 나아가면서 항의보다는 설득의 자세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다라고 작성을 해주시고요. 이러한 경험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혹은 부당한 문제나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자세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금융인으로 혹은 행원으로 성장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기는 편한 대로 작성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윤리적 자세로 업무를 준수하고 부당하거나 어려운 상황에서도 어떠한 자세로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하며 이 문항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업은행 인턴 같은 경우에 실제로 제가 합격 자기소개서 봤을 때 조금 리스크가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작성을 하시는 경우에도 여러분이 진솔하게 이야기를 작성을 하셨으면 붙는 경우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러분 자체를 문항과 함께 돌아보시면서 진솔한 여러분의 언어로 작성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